가르쳐주러 온 사람이 감탄을 하고 있으면 어떡해요?
이거, 형님 하부 힘 들어가시는데요? 근데 왜 하부가 안 좋으시지? 아, 형님.
어쩐 일이야? 형제. 안녕하세요, 팬님. 뭐 어쩐 일이야?
마선호 형님, 오늘 운동 제가 알려드리려고.
그러니까 운동 같이 하자는 것도 아니고 네가 나한테 그냥 갑자기 알려준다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총총이 간다.
네네.
제가 컨텐츠를 하나 준비한 게 있거든요.
네네.
첫 번째 게스트로 저희 선우 형님.
총총이 간다라고 제목을 지금 지었습니까? 아니 뭐 확실히 총총이 간다요?
총총이 찾아간다.
총총이 찾아간다요?
아, 총총이 가겠다.
아, 네.
근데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총총이 가겠다의 첫 번째 게스트로 함께하게 된 마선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컨텐츠를 기획한 이제 이유는 제가 이제 프로를 IFBB 프로 땄잖아요, 형님. 근데 아무도 저를 찾아오시지 않더라고요. <laughs> 운동을 배우겠다 찾아오시는 이런 운동 선수분들 인플루언서가 없어서 제가 직접 이게 찾아간다.
보통은 이제 프로를 따면 많이 찾아가요. 그 어떤 그 선수의 어떤 스토리라던가 아니면 이제 그 선수가 이제 어떤 게 장점이 있어서 땄을까 궁금해 하니까 또 뭐 운동을 배우러 간다거나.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아직까지도 안 왔다는 얘기죠.
아무도 안 왔어요.
사실은 제가 원래 예전에도 은총이랑 운동하면서 많이 배우긴 했어요. 왜냐하면 진짜 은총이가 또 이제 그 예전부터 이제 네 알겠습니다.
형님 조용히 하시고 이제 들어가시죠. 그만 얘기하시고.
자, 제가 프로님한테 사인 받고 싶어가지고.
아, 선우 형님 좀 유명하고 하시니까 제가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여기 가생이 요 정도 하면 될까요?
아니죠. 딱 봤을 때, 자, 여기 이 공간 있죠.
아, 여기 안에다.
여기 요만큼.
여기 이 펜이 들어가나요?
아, 왜냐면 여기 지금 많은 분들 다 받아야 되는데.
볼펜 이거 샤프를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걸로는 거기
아니, 사실 재훈이 같은 경우도 제가 이렇게 사인을 받을 때 이렇게 크게 할 줄 몰랐어요.
제일 큰데요?
아, 재훈이가 갑자기 너무 크게 해줘가지고 편하게 크기는 원하시는 대로.
아,
이렇게 좀 이렇게 딱 멋있게 해주세요. 어제 만드셨나요, 사인을?
아직 <laughs> 잘못 썼어. <laughs> 로고
자, 오빠 보시면 첫 사인을 IFBB 알라로.
안 좋아.
예, 이런 분입니다. 우리 최은총 프로님은. 네.
아, 제가 사실은 이제 형님의 이제 몸을 많이 분석을 했거든요. 하체도 좋고 전면에서 보면 전면 광배 뭐 약점이 거의 없는 선수거든요, 사실.
아, 예.
근데 약점이 이게 있어요.
약점이 없는데 약점이 있다가
말에 모순이 있는데.
강원도 지역 화법인가요?
형님이 이제 광배근이 프로까지 가기에는 좀 많이 부족하다.
아,
오늘 좀 광배근 이제 타겟으로 광배근 하부에서도 아주 아래쪽.
됐고. 아, 그 하부에서도 아래쪽.
그래서 더 아래쪽. 광배근도 세 군데로 나눌 수가 있거든요.
와, 이 디테일이 확실히 다르요.
예. 아, 이게 프로까지 오면은 많이 달라집니다.
왜냐면 예, 그거를 만약에 제가 하면 저도 프로가 될 수 있나요?
네. 아, 그거를 열심히, 예.
아, 열심히 일단은 좀 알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꾸준히, 꾸준히, 예.
꾸준히 열심히. 저처럼 꾸준히 열심히 한 사람도 사실은 없긴 할 것 같아요. 한번 쭉 보시고 루틴 한번 IFBB 최은총 프로님께서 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사실 이제,
운동하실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추우세요? 저희는 열심히 운동할 준비를 다 했는데 너무 지금 바로, 아, 프로는 바로 들어가.
아, 저는 바로 들어갑니다. 예. 이미 항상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바로 잡는 순간 몸이 다 풀려버리기 때문에.
아, 네. 아, 역시 프로는 다르네요, 확실히.
예.
그런가요, 프로는?
5%는?
금시초문인데.
아, 사실 저희가 그 공통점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어때요?
저희가 2020년도 저희가 또 UNF를 같이.
아, 맞네.
그쵸. 예, 저희 또, 예,
그때 또 그랑프리 하셨던 형님, 맞아.
맞아요.
아.
그때까지만 해도 아주, 그때 제가 그랑프리 해가지고 제가 그때 상금 1,000만 원 받았거든요.
저희는 그때 병풍 섰거든요.
그때 여기는 이제, 예, 그때 이제 여기,
아니요, 저는 입상했어요.
그 병풍이야. 야, 1등 못한, 1등 아니면 다 똑같아.
<laughs> 저는 입상했어요. 저는 입상했어요.
야, 1등만이 안 하면 여기서 광배근을 할 수 있는 제가 그립으로, 예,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때 이제, 아, 네. 예.
아닌가?
결국 MK 스타일이네요.
맨날 보던
결국 선택하는 거는 맨날 보던 MK 스타일.
거.
이게 사실은 등운동 못하는 애들이 쓰는 거예요.
예.
잘하는 애들은 사실 요거 김밥 하나 있으면 되거든요.
예. 아, 네네.
네. 지금 광배근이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
아, 그래요?
네, 지금 광배근 타겟인데 저 한번 만져보세요.
예. 와.
운동 못할 것 같은데 전 운동하러 왔거든요. <laughs>
와. 아.
어?
들어가죠?
들어갔는데요?
네.
아, 할 줄 아시는 건가?
와, 아니요. 확실히 IFBB 최은총 프로님의 티칭은 다릅니다. 왜냐하면 시범을 보여주고 하자마자 어떤 느낌인지 바로 알았어요. 역시 IFBB 최은총 프로님. 이 영상 보신 분들 최은총 프로님에게 와서 운동 많이 많이 배우세요.
가르쳐주러 온 사람이 감탄을 하고 있으면 어떡해요?
이거, 형님 하부 힘 들어가시는데요? 근데 왜 하부가 안 좋으시지? <laughs> 얘는 요즘에 이제 저한테 배워서, 예, 많이 좋아졌어요.
아, 요즘에 또
지금 이제 배운 지 한 번 했는데 많이 두꺼워졌습니다.
한 번 했는데 많이 두꺼워져요?
예, 한 번. 예.
근데 이 정도의 티칭 능력이면 굳이 홍준영 선생님께 배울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아니, 홍준영 선생님한테 굳이 배우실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그죠?
저 못 받아친다.
네.
뭐라고 말해야 되지? <laughs>
이렇게 괜찮아?
왜 저러는 거야?
괜찮아? 이게 무슨 방송이죠 이거? 진짜 그 정말 초보자들이 하실 수 있잖아요. 여기다 걸어놓고 핀을 그냥 빼는 거죠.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렇죠?
아파.
잡아놔야 되는데. 네.
진짜 너무 아파.
여러분들 이 루틴으로 하시면 IFBB 프로, 네, IFBB 롤이 될 수 있습니다.
IP 로, IP 로, IP 로, 로, 로. 오.
다섯.
정확하게 여기를 딱 쓰신다고. 너가 여기가 안 돼.
이제 타겟을 저로 변경한 거예요, 또.
아, 왜 선생님한테 못하겠어?
얘 뭐예요? 지금 얘가 안 좋은 얘를 그냥 그대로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거 한번 다시 만져보시면은.
아, 근데 이 친구가 먼저 프로 따하지 않으셨나요?
아, 그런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 약간?
최근에 딴 게 더 약간 최신이기 때문에, 네, 최신판이기 때문에.
최신이구나. 맞아, 맞아. 게다가 또 미국에서 땄잖아요.
그쵸, 그쵸.
와.
얘는 약간 그 농어촌.
이러려고 저보고 아침에 짐 싸라고 했죠. 이러려고 데리고 왔어, 나를.
야, 빨리 정리하고 해, 빨리. 이거 보면 얘가 견갑이 이렇게 많이 움직이잖아요. 얘가 움직이면 안 돼.
않고.
고정시킨 상태에서, 예, 그쵸, 그쵸.
아, 얘만 쓰는 느낌이죠?
사실 근데 운동은 진짜 배워야 됩니다. 왜냐하면 운동은 정답이 없어요. 정답이 없고 계속해서 꾸준하게 새로운 것들을 접하고 연습해서 하는 사람들이 좋아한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까, 프로님?
아닙니다.
아, 그 고집도 이제 배워야 되잖아요.
본인의 고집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어떻게 보면 왜 배우시는 거죠, 홍준영 쌤한테?
고집 부리려고. 고집 부리려고.
아, 잠시만요. 아니, 본인의 고집대로 했나 그러는데, 아니, 홍준영 선생님한테 왜 지금.
제가 맞았는지 확인하는 단계인 거죠.
아, 확인하네.
예.
무슨 말인지는 일단 모르겠지만 약점이 없는데 약점이 있다.
예.
배우지 않고 고집을 부려야 된다.
예.
하지만 난 홍준영 선생님께 배우겠다.
확인만 받겠다.
그냥 확인만 받겠다.
광배근은 그냥 저한테 오시면은 제가
아, 근데 그거는 또 제가 배우는 거 아닙니까?
아니요, 그거는 배우는 게 아니에요.
아, 그래요?
진짜 광배근이 먹는 거 알려드릴게요. 사실 이거 제 채널에서 공개를 안 했던 건데. 아, 제 채널이구나, 이거. <laughs> 예.
아, 나 또 하나? 예, 알겠습니다.
몇 세트 하는 거예요? <laughs> 몇 세트 하는 거예요, 이거?
재밌는 게 나올 때까지 계속 할 거예요. 다가 다시 반대쪽으로 몸 틀면서, 그치!
오!
어깨가 하강이 가면서 상완을 몸통에 붙여주면 광배근이 안쪽까지 이게 기시점을 쓸 수가 있거든요. 진짜 이게 광배근 아래 하부 만드는데 정말 좋은 방법이거든요. 네, 하강. 그치, 그치, 그치. 약간 그 썰매 타는 그 스키 타는 느낌이죠. 그래서 저희 항상 말하는 게 그거거든요. 노를 젓듯이 운동해라. 등 운동은. 예.
아, 그래서 IFBB 그 로우님이라고.
로.
예.
오, 얘 이제 들어오네. 얘가 살면서 한번 느껴보지 못하는 지금 경험. 그죠?
와.
들어오죠, 지금. 너 이거 있었으면 이번에 너 그거 올림피아 갔어.
본인이 이것 때문에 일단 프로 딴 거죠?
그쵸, 그쵸. 예.
아, 네네네.
형님한테 딱 필요한 운동이라고 지금 느껴보여요.
아, 근데 진짜 지금 너무 좋아요.
그쵸.
예.
저도 한 번도 사실 이렇게 해본 적이 없는데.
아, 그럼 처음 해보신 거예요, 본인도?
예.
야, 이 새끼 사기꾼 아니야, 진짜?
아니, 이거예요, 이거.
아, 그거예요?
예, 이거.
근데 아까 할 때는 더 손을 틀라고 하셨잖아요.
왜 이렇게 천진난만 하신 거예요?
네, 약간 스키 타시는 것 같은데.
이거 습관 교셔가지고 스키 타듯이 하라고.
아, 그냥 저렇게?
예. 형님이 아까 카누 타는 느낌으로 바꾸셨더라고요.
아, 스키로 가야 돼?
아, 스키로 가야 돼, 스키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는.
스키. 스키.
아, 예.
이거는 이제 제 채널에서도 공개를 안 한 건데, 이거 중요한 게 있습니다.
네.
이게 다리를
네.
여기까지 벌려주세요. 스쿼트 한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아, 근데 이렇게 많이요?
만들어 볼 거예요. 벌리면 벌릴수록 광배근이 더 아래까지 쉽게 들어가요. 한번 들고 그대로 배꼽 쪽으로 끌고 오세요. 그치. 선생님 표정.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빡 잡아, 빡 잡아. 하체 힘 줘야 돼. 하체 힘 주고, 하체 힘 주고. 그치. 그대로 당겨. 그치.
일단 해볼게.
네.
최대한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고 있어요, 지금. 최대한 뭔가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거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그림이 잘못됐어. 한 번 더 집어넣어. 그치. 여기서 배꼽 쪽으로 그대로 쭉. 아, 됐다. 이제 됐다. <laughs> 여기 위치가 잘못되셨네.
어떻게요?
여기가 여길 잡으시면 안 돼요.
예.
여길 잡아야 돼. 여기.
아, 예, 예.
예, 아래 여기 아랫등을 잡으셔갖고 하부로 들어오셔야 돼요.
예.
위를 잡으면 상부가 돼요.
예.
어떻게든 등을 느끼시려고 최대한 지금 집중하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아, 잠시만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거
프로님이시니까 최대한 그래도 인정하고 또 존중하고 또 배우려고 하는데, 아 진짜 카메라 없으면 패버리고 싶네요.
눕는 거야, 근데. 잠시만요.
네, 해보세요. 여기에 한 3 정도밖에 안 들어갈 거예요. 그죠?
아, 이게 이 머신이 이게 우리나라 사람한테 안 맞는 머신, 서양인한테 맞는 머신인 것 같아요.
네. 네. 아, 본인이 쓰시는 거는 국산 기구로만 쓰고 계신가요, 운동을?
아니, 이게 제가 약간 서양인 체격에 가깝거든요.
아, 아까 체형이, 그러니까 나는 체형이 좀 이상하다.
예.
이게 기구 얼마나, 이게 이 머신 얼마나 잘 먹는 머신인데요.
어우,
왜 굳이 다리를 왜 벌려놓고 내전근을 아주 그냥.
어우 좋은데요.
형님.
네. 왜, 뭐. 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형님이 그걸 할 때 느끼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거기가 좋아지는 건데 상황 탓을, 환경 탓을 하시면 안 돼요.
네네. 아, 그 느껴진.
그렇게 해서도 광배가 느껴지면 그러면 더 광배근을 정말 잘 쓰는 거죠.
그러면, 아, 오케이.
무게가 가벼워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아, 네네. 잠깐, 근데 이거는, 어우, 근데 이거 맞나요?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시범을.
아, 형님이 또 등 힘이 약하시네.
허리가
절대 안 와요. 네.
형님,
네.
아, 온다.
네. 와요?
고지 그만 버리시죠.
보시면 발이 끌려가고 있거든요.
발이 끌려가고 있어.
네. 점점 다리가 벌어지고 있는데.
멈췄는데.
이렇게요?
예, 그래서 땡기면서 입을 턱관절을 벌려주셔야 돼요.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나갈 때 살짝 열었다가 이게 여기가 이제 광대근, 광배근이 약간 비슷한 거거든요.
아, 근데 지금 정말 제가 지금 광대가 된 느낌입니다. 예, 지금 일단은 하라고 시켜서 하고는 있는데 사실은 뭔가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예, 뭐라도 뭐 좋아지겠지라는 생각으로 저는 항상 그랬기 때문에 이제 끝나고 나서 정말 이 느낌이 어떤지는 제가 이제 몸으로 평가를 한번 제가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일단 제가 한번 감을 봐야 되기 때문에.
되게 좋습니다.
오! 이거는 따로 뭐 제가 알려드릴 게 없을 것 같은데 그냥 누르면은 그냥 들어가는 스타일이라서 사실 등 운동은 머신이 다다.
네, 그래도 뭐 팁을 좀 알려주셔야죠. 아,
네, 이번에 프로 준비하면서 프리 웨이트는 다 없앴습니다.
원래 그 최윤총 프로님께서 바벨로 180kg로 하셨거든요.
네.
저는 그렇게 훈련을 했을 때 이미 그래도 어느 정도 또 등이 완성이 되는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에요.
예.
그거는 제가 지금 실수했던 부분들이 있어서 그거는 네, 그거를 안 했으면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아, 그럼 전혀 그건 필요가 없었다. 와. 그럼 그때 당시 그거를 보고 그걸 따라했던 사람들한테 뭐 사과하셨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급사가 저도 따라했었는데.
60kg 저도 따라 했었는데 그래서 그럼 저도 안 좋은 건가요?
그래서 등이 안 좋은 건가요?
사실 제가 저만 좋아지려고 사실 막 그 유튜브에서 좀 퍼포먼스식으로 보여준 거였고.
네. 네. 그러면 바벨 로우는 필요 없습니까? 운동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필요할 수도?
참고로 저는 바벨 로우가 가장 중요하다고 항상 얘기를 하고 있고요.
준영 선배님도 바벨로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죠.
지금 준영 선생님께 배우고 계신데, 예. 그러니까 본인은 질리도록 했기 때문에 그만하는 거죠?
그렇죠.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이게 또 이렇게 포장이 되는 거구나.
예. 왜냐면 또 포장 안 해주면 또 이제 난리 나거든요. 예, 포장 안 해주면 난리 나기 때문에.
그 디도스 공격 들어오면 예.
예, 참고로 제가 이제 포장 전문입니다. 예, 그래서
아무튼 저 지금 날아갈 뻔했는데 지금 형님이 머리채 잡고 끌어올려.
포장 전문.
이거를 좀 더 뒤로 오세요.
네네. 더 뒤로 오고.
그리고 팔꿈치를 좀 더 붙여주고, 그렇지, 이렇게.
네네.
광배근을 써야 돼. 이렇게. 그렇죠.
아, 네네네.
예, 거기까지.
오!
여기가 여기 닿아야 돼요.
네네네네.
강하게 수축. 그치. 돌아가지 않게. 그냥 그대로. 땡겨, 더 땡겨, 더 땡겨. 더 깊게 땡겨, 깊게. 쭉, 오, 그렇지. 거기까지 들어와야지. 아, 역시 형제가 그래도 저한테 한 번 배웠다고 등이 많이 좋아졌어요.
와, 신기해.
형님 근데 몸이 많이 좋아지셨는데.
아, 지금?
네.
아유, 지금 저는 뭐, 아, 저는 뭐 프로도 아니고.
와, 몸이 진짜.
예, 그러니까 저는 좀 아직 광배가 많이 부족해가지고.
와.
여기를 좀 많이 더 펼쳐야 되는데.
두 분 다 지금 다 보면은 대원근 타겟으로 하세요. 오면서 얘가 이렇게 벌어져요. 이렇게 되면 대원근이 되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야, 네네. 아, 와, 아, 이거구나.
아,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보면 이렇게 들어와요.
네. 아, 와, 와.
두 분. 좀 찢어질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잘 보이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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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가셔야 돼요.
아, 야, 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광배근 타겟을 잘 못하세요. 자기가 잘 하고 있다 생각하는데 그게 다 대원근 타겟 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거를 뭐요?
그거를 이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피곤하지 이렇게. 더 과감하게. 그치. 그렇죠. 수축하는 과감하게 그냥. 그치.
이상한 거는 운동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근데 확실히 한 방은 있습니다.
좋아. 오, 좋아.
지금 이제 말하면서 아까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잖아요.
좋아.
형 무게가 안 느껴지는데?
팔꿈치를 안으로 넣으면 하부 쪽으로 또 들어가고, 타겟 자체를 내가 좀 대원근 바깥쪽을 뺄 거면 팔꿈치 그냥 좀 여러 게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무게가 안 느껴져요. 누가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이런 정보를 좀 이분이 좋으면 좋은데, 그죠?
아, 확실히 센스가 있으신데 아직은 그 광배에 대한 <laughs> 센스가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제대로 광배 오늘 느낌 잡아드린 다음에 배우려는 자세는 돼 있어요. 이제 프로에 대한 이제 갈망이 있으시기 때문에 오늘 한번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지해서 킹 받아요. 기울이고.
기구를 잡아주세요.
네네, 잡아줘요.
예.
네네.
이 기구가 이게 더 좋은데 이게 제가 들기에는 조금 이제 무게가 좀 가벼운 감이 있어서 이 두 분한테 딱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둘,
어?
셋,
드시는데?
넷.
오.
확실히 프로님은 중량을 쓰실 때 프로답게 몸으로 당겨버리니까 기구가 같이 움직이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고립을 해서 좀 하는 스타일인데 선생님이 이제 기구까지 같이 끌어다가 힘을 쓰시는 모습이 정말 프로님 같습니다.
이게 이제 사실 기구 무게까지도 무게다. 너한테 필요한 게 지금 이 운동이 아니야. 너 지금 이 운동 할 때가 아니라니까.
와, 진짜 좋아. 근데 이거 엄청 좋은데요?
너가 이렇게 좋아하는 운동, 잘 되는 운동. 오, 오, 오,
그죠?
이러면 잡아서.
오.
그렇죠. 네.
형님은 이거 할 때 하부가 들어가네요. 사실 이거는 하부는 잘 들어갈 수가 없는 운동인데.
운동을 잘못하고 계신 건가요?
그쵸?
저는 왜 이렇게 운동을 잘 못할까요? 타겟.
거꾸로 하세요. 거꾸로 지금. 등 하부를 쓸 때는 상부를 쓰고 상부를 할 때 하부를 쓰시네. 형님 앞으로 거꾸로 운동을 하세요.
아, 진짜요?
내가 생각하는 거랑 반대로 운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네.
<laughs> 때리시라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그리고 겁을 주시.
프로님이 아까 저한테 알려주셨던 방법과 동일합니다. 그 스키 타기 할 때 셰프로님 엉덩이를 드셨잖아요. 저는 그때 딱 느꼈습니다. 아, 정말 선생님 중에 선생님이다. 왜냐면 사실 제가 이 운동을 할 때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 운동 그렇게 하시면 잘못하시는 건데.
아, 예.
예.
그래서 결국엔 또 틀렸네요.
예. 한번 해보세요. 예.
네, 알겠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얘를 들지는 않았지만 이 각을 줄인다는 측면에서 그걸 설명을 드린 겁니다.
아, 그렇게들 많이 실수하시죠.
네.
총총이 형 올림피아 가면 어떡하냐? <laughs> 유튜브 생태계 다 파괴될 것 같은데.
진짜요. 가면 와, 진짜 큰일 났다. 큰일 나. 이 정도면.
올해 제가 올림피아 갑니다. 아, 유튜브 제가 다 파괴시키겠습니다.
와.
운동 유튜브 제가 다 정리하겠습니다.
와.
얘를 몸통을 붙여. 아니, 여기 가만히 있고.
이게 발이 조금 앞으로 가도 돼요.
여기서 쥐가 나야 돼.
발이. 그리고 일자로 세우셔도 돼요. 이렇게 몸을.
이거 뭘 한다고. <laughs> 웃긴 놈이네.
아니 근데 형재 선수님이 설명해 준 거 되게 좋긴 했는데.
아, 정말요?
예.
어떻게 뭐라고 했지 내가? <laughs> 안 들었거든요. 오, 지금 얼굴 좋아요. 얼굴 입 모양 좋아.
개인적으로는 뭐 참 생각이 많아지는 하루네요.
아, 좋아. 아, 여기 혹 생겼어.
아, 이게 신뢰가 안 가다가도 신뢰가 가거든요. 자, 시최 프로님은 달라도 달라.
집중하세요, 집중. 네.
네, 알겠습니다.
운동하실 때 집중.
아, 우선 총총이 간다. 네, 첫 게스트로 너무 영광이고 사실은 이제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첫 번째.
정말 많이 배웠고 또 스스로 또 반성을 하는 시간. 아, 내가 그동안 운동을 정말 못했구나. 내 등이 이렇게 안 좋은지 몰랐고 저한테는 큰 동기부여. 그 다음에 정말 선생님을 또 리스펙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 오늘 선영님께서 정말 많은 것을 얻어가신 것 같고요. 오늘 첫 출연자로 출연해주신 마선호 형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지금 은총이 인사하고 보낸 다음에 형제랑 지금 아까 운동 좀 안 돼가지고 같이 또 하고 있거든요.
저는 선호 형님한테 사실 등 배우러 왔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간다고 하고 차에서 아까 인사하고 다시 와가지고 하는 거라서 부탁드릴게요. 팔꿈치 안 건드려가지고 그냥 약간 조금만 더 안쪽 이렇게.
Yes.